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번에 좀 여쭤볼 주제는 이혼에 관련된 건데요. 제가 변호사님 촬영을 다니고 이제 관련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식인 질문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결혼할 때 빚을, 빚을 숨기면 이혼 사유가 되는지 그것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결혼할 때 빚을 숨겼다는 이유만으로는 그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그 혼인 취소 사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혼인 취소 사유에는 사기나 그 강박에 의한 경우에 혼인 취소 사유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그러한 그, 그 빚을 저-, 숨겨다는 사실 자체가 도저히 사기 결혼에 준하는 경우에는 취소 사유가 될 것이고, 그 취소 사유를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혼인 취소, 어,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민법은 그 결혼 생활의 파탄의 원인을 제공한 그 배우자가 이혼 청구를 하는 경우 원칙적으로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 유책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빚을 숨겼다는 이유가 결혼 생활 파탄이 되기에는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이거 가지고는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그 사안에 따라서 결혼 전 그리고 결혼 후에도 경제 생활을 엉망으로 해서 결혼 생활이 파탄이 된다면 이런 경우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유책주의와 관련해 가지고 가장 대표적인 경우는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한 경우, 즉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하는 등 그 자신의 잘못을 이유로 혼인관계를 유지할 수 없을 때를 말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이천십오 년 헌법재판소에서는 이를 형사처벌하는 간통죄에 대해서 위헌 결정이 되었고, 결혼생활을 파탄시킨 배우자가 그 상대방을 상대로 이혼 청구를 하는 경우 재판상 그 이혼이 가능한지 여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한, 한 삼, 사 년 내지는 한 오 년 전에 그 재벌 회장이 그렇게 저 다른 여자랑 결혼해서 애도 낳은 상태에서 그 배우자에 대해서 이혼 청구를 해서 지금 그 재판상 이혼 청구가 계속 지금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변호사님 답변을 듣고 있다 보니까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 빚을 숨겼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혼 유지가 가능하냐 가능하지 못하냐가 이혼 사유가 되는 것 같- 같은데 제 생각이 좀 맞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걸 이제 파탄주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파탄을 만든 사람이 유책 배우자인 경우, 그 책임이 파탄을 하는 원인인 유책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재판상 이혼 청구를 하더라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이 민법 및 법원의 입장입니다.
아, 그리고 사실 제가 요 질문을 작성을 해오면서 다른 경우의 질문도 마- 많이 봤었는데 미혼인 제 입장에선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그 질문이 뭐냐면 남편이 재산을 숨기고 결혼을 했는데 나중에 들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남편이 재산이 따로 없는 줄 알았는데 뭐 빌딩이랑 오피스텔이랑 이런 건물들이 많아서 뭐 월세를 몰래 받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배신감이 너무 들어서 그 배신감에 이혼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혼 사유가 될까요?
이게 과연 결혼 생활을 파탄할, 결, 결혼 생활의 그, 이 파탄될 정도라고 저는 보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단지 그냥 서로 부부싸움하고 다음부터 그러지 말라든가 아니면 이제부터 경제적 부담을 <laughs> 서로 좀, 좀 달리하는 그 정도에 가지고 서로 합의하면 될 것이지, 그걸 가지고 이혼 소송을 하더라도 그거 가지고 이혼 사유가 되지는 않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이혼 사유는 되지 않고 그냥 부부싸움 대차게 한번 하고 풀어버려라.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유류분 반환 청구부터 상속까지 이제 변호사님께서 설명도 해주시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상속, 상속세 듣다 보니까 제가 또 증여세에 관한 게 궁금해졌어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 저희 어머님이 결혼식 비용을 대주신다고 하셔서 증여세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좀 알아오라고 하셔서 제가 좀 여쭤보는 것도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증여세 줄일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십시오.
예, 뭐, 그 소위 말하는 절세하는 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것 같고요. 그, 요새는 그런 절세하는 걸 뭐 tax planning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개인의 경우에는 이제 열심히 일하면 근로소득, 그 다음에 사업을 하면 사업소득, 또 금융자산이 있으면 금융소득, 또 기타 소득에 대해서 그 각 그 세금이 부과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기업 활동의 경우에는 어, 이익이 발생이 법, 모든 이익에 대해 법인세, 그 다음에 근로소득세, 개인 배당 종합소득세, 소득세를 내고, 그 중에 이제 그런 게 해당이 되지 않는 게 이제 증여세, 상속세, 그리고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등 하여튼 소득과 재산이 건너가는 모든 단계마다 세금이 부, 부과가 되고, 증여세는 이러한 것 중에 하나죠. 근데 그 증여세를, 어, 내긴 내는데 절세하는 방법이 뭐냐라고 얘기하면은 먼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를 활용하라는 겁니다. 먼저 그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그 균등 소유를 원칙을 해가지고 저 공유하는 거죠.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각자 단독으로 공유하는 게 아니라 부부 공동 명의로 해서 일가, 특히 일가구 일주택인 경우에는 공, 공유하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 증여공제는 십 년에 육억 원입니다. 그래서 즉, 그러니까 매년 연봉 육천만 원을 송금해도 전혀 아무 문제가 없고, 그 자녀의 경우에는 십 년마다 오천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금 강 피디가 얘기한 대로 본인이 이제 절세를 하-, 하려고 한다면 먼저 이제 십 년이 되면 무조건 십 년마다 아버지 어머니한테 오천만 원씩은 그냥 받아도 됩니다. 그럼 왜냐면 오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니까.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한테 주시면은 매, 그러니까 십 년마다 꼭 오천만 원씩, 삼십 년이면은 일억 오천을 꼭 주십시오 <laughs> 라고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혼을 하시고요. 배우, 배우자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발생하는 건 이제 본인들이 종잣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든 간에 열심히 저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 아까는 이제 우리 강 피디 입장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부모님이 육십 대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그 자녀 이 인에게 오억 원씩 십 년 단위로 증여를 한다면은 그, 그분이 구십까지 산다면은 총 얼마가, 얼마를 증여할 수 있냐면은 삼, 그 삼십 년에 어, 약 사십억, 그러니까 네 번을 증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번을 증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억씩 해가지고 이 인이면은, 아, 자식이 두 명이면은 사십억을 그 육십 대부터 오억 원씩 주면은 사십억을 이십 퍼센트 이하의 낮은 증여, 증여세로, 증여세는 보통 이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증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마다 이제 십 년마다 이렇게 증여를 하는데, 십 년 이내에 본인이 사망을 하면은 이 증여세 낸 거 외에도 이, 저, 그, 이 증여한 금액은 상속 재산으로 합산이 됩니다.
증여세를, 그러니까 증여세, 증여를 받고 증여세를 냈는데 십 년 이내에 부모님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는 경우가 발생하면 상속세도 또 내야 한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육십 대가 넘으시면 구십 대까지는 자녀 이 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십억까지 증여가 가능하고 그, 그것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보다 낮은 증여세로 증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제가 얘기하는 건, 그러니까 아까도 방금 얘기했지만 tax planning처럼 해가지고 육십 세부터는 그렇게 십 년마다 분산해가지고 증여를 하라는 거죠. 본인의 재산을 본인이 갖고 있는 육십이 되면 이제 어느, 어느 정도 내가 벌 수 있는 재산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재산을 자식들한테 주는 방법으로는 미리 갑자기 죽, 죽어가지고, 어, 할 게 아니라 육십 세부터 건강할 때부터 차곡차곡 합법적으로 증여세를 내면서 낼 수 있는 금액이 한 사십억 정도 되고, 그 사십억에 대한 증여세는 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보통 상속세는 많이 내는 거의 반 낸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증여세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내는 거니까 절세가 된다는 거죠.